안녕하세요. 간만에 돌아온 언박싱입니다. 오늘은 눌레코디아님이 지금 가끔 개방을 했었을 때, 홈페이지 개방을 했었을 때 산 아이들이고요. 이거는 참고로 올해 초에 있었던 플리마켓에서 샀던 발트입니다. 그래서 이거 그때 말씀하시기를 스크랩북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요 도장이 찍혀있는 아주 희귀한 아이고요. 그때 당시에 샀었던 건 비세븐지였고요. 그래서 이게 전 세계에 단 하나뿐인 그런 스크랩북이어서 이런 원서들도 이렇게 막 들어가 있고 트레이싱지도 막 섞여 있고 비세븐지도 막 섞여 있어서 그래서 요거 그때 예전에 샀던 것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 겸, 발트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식물? 아니면 이런 약간 그림 같은 게 좀 들어있는 아이들이 좀 많이 있어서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원서를 열심히 그때 듣기로는 고서점 같은데 였나요? 그런 데를 가셔서 막 만드셨다고, 사서 와서 재단을 하시고 열심히 만드셨다고 하셨어요. 요런 파란파란 애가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발트부터 먼저 보여드렸고요. 제가 이번에 산 거는 바움볼레 미도리 종이, 미도리 페이퍼 에디션 두 사이즈랑 그리고 코스모스를 샀습니다. 그래서 막 도착을 했기 때문에 박스만 뜯고 요 패키지는 지금 뜯으려고 <laughs> 가지고 왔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항상 이런 스크랩을 할 수 있는, 약간 꾸밀 수 있는 다꾸용 이런 원서 페이퍼들을 주셔서 이거 정확하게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1030페이지랑 327, 328페이지가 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쓰기 좋지 않을까 하는데 요즘 다꾸를 할 때 이런 페이퍼를 잘 안 쓰긴 하지만 그래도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슈리프트이고요. 노끈 슝 없애고요. 이렇게 보면 핸드, 패브릭, 바움볼레, 리미티드 에디션, 미도리 MD 페이퍼이고요. Plain A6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저 이거 뜯는 것도 너무 아까워요. 왜 이렇게 아깝지? 종이가 아까운데?
여기다가 아예 저게 있나봐요. 짜자잔! 왔습니다. 어디가 앞면인지 매번 헷갈리긴 하는데 아마 여기가 앞면인 것 같고요. 미도리 페이퍼로 열심히 바인딩을 해주신 아이입니다. 그래서 노출로 이렇게 되어 있고, 이 바움볼레 사이즈는 제가 이 사이즈를 예전에 썼었거든요. 이 사이즈는 필사할 때 썼었어가지고 눌레님과 함께한 필사 챌린지에서 이 바움볼레 아이를 썼었습니다. 그리고 바로 다음으로 패브릭 바움볼레 limited plain A5 큰 사이즈죠. 오! 사이즈가 꽤나 크군요. 확실하게 <clears throat> 두 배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 꽤나 많은 페이지가 들어있고요. 괜찮은데요? 사실 지금 미도리 요 스몰 사이즈 같은 요 S, A6 요 사이즈 같은 아이는 제가 미도리 MD 페이퍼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서 거기에는 지금 모닝 페이지를 작성을 하고 있어요. 아침마다 한 2페이지 내지 3페이지 정도씩 아침마다 제 생각을 좀 많이 쏟아내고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이게 약간 요 발트랑 비슷한 듯 다른 아이거든요. 바로 모닝 소프트. 제가 이걸 못 읽겠어요. <laughs> 아마 B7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B6 사이즈에 코스모스로 알고 있거든요. 제가 기억에 코스모스를 시켰는데 맞는지? 네, 맞네요. 코스모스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사이즈여서 이것도 B6 사이즈였거든요. 이렇게 비슷한 듯 다른 아이죠. <laughs> 요 끈 색깔도 조금씩 다르고 요 PVC는 같은데 PVC가 맞는지도 지금 헷갈리는데 확실히 발트에 비해서 이 소년이 없어져서 그게 조금 안타깝긴 한데요. <laughs> 요 소년이 있으면 좀 더 좋은 아이입니다. 휘릭하고 보여져서 이 B7지 같은 B7지고요. 그리고 약간 요런 천체 같은 요런 아이들을 디자인 요런 식으로 돼 있네요.
무슨 말도 안 되는 공식 같은 애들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. 좋은데요? 근데 이거를 어디다 쓸지는 아직 하나도 안 해놔서 고민을 할 것 같긴 해요. 너무 이런 거 보면 좋지 않나요? 천체 이런 거? 사실 이 코스모스가 이 코스모스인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코스모스라 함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잠시만요. 요 코스모스를 말하는 건데요. 이 코스모스랑 뭔가 좀 비슷하지 않을까 합니다. 이게 이 코스모스 같은 경우는 우주의 신비, 요래서 약간 천체 뭐 요런 그런 거여서 이 코스모스와 비슷한 <laughs> 느낌의 아이입니다. 뭔가 제가 책상이 지금 지저분하긴 한데 <laughs> 제가 왜 이렇게 지저분한지 저도 모르겠지만 <laughs> 우선은 이 아이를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이 아이와 이 아이는 비슷한 듯 다릅니다. 제가 기억하기론 이 코스모스는 딱 이번에만 발매를 하신 걸로 아는데 더 만들어주시면 저야 감사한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B6 사이즈는 이 아이와 이 발트 두 아이를 가지고 있고요. 아직은 아무런 용도에 대한 생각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우선 사놓고 보고 나중에 사자, 나중에 쓰자 이런 느낌? 슈리프트는 그때그때 올라오는 상황이 좀 달라서 혹시라도 눌레님이 또 오픈을 합니다 라고 했었을 때 사실 분들은 사시길 바랄게요. 저는 약간 리미티드 에디션으로만 이렇게 세 아이를 샀고요. 그리고 요거는 올 1월 아니면 2월 달에 있었던 플리마켓에서 샀던 아이라서 소중하게 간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두 아이는 모두 진짜 한정판일 수밖에 없는 게 이 원서들을 직접 잘라서 이렇게 내지로 만드신 거라서 좀 더 소장 가치가 있다 이런 느낌이긴 하거든요. 근데 저도 지금 이 아이들한테 뭘 써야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은 단 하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앞으로도 눌레님의 이런 바인딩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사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이게 좀 다르네요. 이 고무줄이 예전 발트에는 요런 스타일의 고무줄이었다면 지금은 확실히 깔끔한 요런 스타일의 고무줄을 넣어주셨네요.
그럽니다. <laughs> 전에 제가 썼던 바움볼레는 미도리 종이가 아니었고 마시멜로지였거든요. 그래서 원래 미도리 자체가 좋은 그게 있기 때문에 종이는 확실하게 보장을 받고 사용을 할 수 있는 바움볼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 아이들은 고이고이 모셔놓을 것 같고요. 우선은 있는 노트들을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써서 나중에 이걸 또 개봉을 하는 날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다음번에 또 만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